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영운의 춘추티비입니다. 어느덧 어, 귀뚜라미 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리는 그런 가을의 계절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계절의 변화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의 곁으로 왔다 머물다 지나가는 그런 반복된 그 시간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 오자서의 복수열전, 이 복수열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날 그 월나라로부터 어, 군사 협약을 맺고 돌아온 요의는 갔다 온 결과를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경기는 요의한테 물어봐요. 그래, 갔다 온 결과는 뭐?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요의가 죽은 재상 범려로부터 일주일 후에 군사를 일으켜서 오나라의 뒷덜미를 치기로 약조를 맺고 돌아왔습니다. 하고 꿈속에서 범려의 사인이 들어있는 군사 약정서를 꺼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약정서를 읽어본 경기는 수고했다 하면서 군리에게 경기의 공적을 기록을 하고 일계급을 특진을 시킨다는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어, 그래서 요인은 경기 앞에 꿇어앉아서 경기의 명령을 받았어요.
이 전쟁을 할 때 이 병사들한테 이 일계급 특진을 시키는 이런 파격적인 대우는 병사들로부터 동기부여를 어, 이끌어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것이 종종 어, 전투력 상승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즉시 어, 공적이 있는 자는 일계급 특진을 시키는 건 뭐 아주 군대를 강하게 만드는 커다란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인은 이제 큰 칼을 찰 수 있는 자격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또 경기의 목숨을 그만큼 쉽게 빼앗을 수 있는 기회가 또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오자서의 진영에서는 반대로 이제 경기가 암만 공격을 퍼부어도 일체 나가서 싸우지 않으니까 병사들이 이제 오자서가 겁쟁이라는 그런 소문을 돌기 시작했어요. 병사들 사이에서. 그러나 이제 오자서는 이제 굳이 어, 나가서 경계하고 맞닥뜨려서 싸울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성문만 굳게 지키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뭐 요의가 어, 경기의 목숨을 빼앗기 위해서 침투한 첩자이기 때문에 요의의 활약을 어, 오자서는 내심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문만 지키고 있었는데, 이때 또 오나라의 시종에서는 어떤 소문이 또 돌기 시작했냐면, 음, 월나라가 어, 군대를 동원해서 오나라의 뒷덜미를 조만간 칠 것이다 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불안을 느낀 오왕 합려는 어, 오자서를 궁으로 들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 오자서는 왕의 명령을 받고 어, 말을 타고 들어가서 세부적인 어, 군사 전략을 또 어, 세우게 돼요. 그 하나는 세작을 그 월나라 쪽에 파견을 해서 그들의 군사 움직임을 파악을 해서 대비책을 세우는 것과, 또한 여기에 덧붙여서 오자서가 낸 전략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이 오자서가 월나라의 침입에 대비를 해서 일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서 어, 월나라 쪽으로 이동을 했다는 소문을 내서 경기 군대가 마음 놓고 공격을 해서 이 성을 함락을 하고 이 대별산까지 진격을 할 수 있게끔 어, 유인을 하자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대별산에 이르는 그 삼십리 계곡이 있었는데 이 계곡 양옆에다 그 군대를 배치를 해서 경기의 군대를 여기서 격파를 하기로 어, 계획을 세웠어요. 그러고 나서 실제로 오자서의 군대는 허약한 병사들만 남겨놓고 철수를 하게 됩니다. 자, 경기가 오자서가 쳐놓은 그물에 걸려들지 아니면 용케 빠져나가서 또 다른 어, 위험 요소가 되어서 모왕 합려를 위협하게 될지, 이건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